거의 막판인데 나 이제 피곤한데. 아,
이 전투를 기억하게 될 거예요. 그렇게 만들 거니까요.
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
저거 순방하기 힘들어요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아, 제발. 설마 브란 뽑니 이번 턴에? 브란 사팔했다는 거 아니야. 이번 턴에 브란 뽑는 턴이잖아. 아, 에반데. 아, 브란한테 이거 칠 대 팔 대 맞을 것 같은데 이번 턴에 또. 또 억까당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이거 사긴 너무 싫다. 전환캐를 깬다 해도 이걸 사야 되나? 전환캐? 롤 다 칠까요 그냥? 롤 다 치는 게 맞을 때도 많은데. 롤 다 치자 이번 턴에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어, 소금은 근데 사야 돼. 내자. 아, 브란 좀 무섭긴 한데 멀록내기 하나 차이로 뭐 어떻게 되겠어? 어, 브란 없다.
지옥의 이름으로 당신을 부숴버리겠어요.
다행이다. 어, 딜다줄. 진짜 브란 있을까 너무 무서워요. 오늘 브란한테 중간에 초중반에 십 댐씩 몇 번 맞는지 모르겠어. 한 세 번 맞았을걸요? 끔찍했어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어, 올챙이. 능력치 증가 너무 좋다. 아, 근데 왜 이거야? 일 번 할게요. <laughs> 일 번 할게요. 난 저 박물관 대소동이 너무 싫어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. 저는 제 가족을 위해 싸워요.
아, 증식이어가지고 지령률이 있구나.
복수해다오.
이건 좋았는데. 영차. 와, 많이 쌓는다. 고맙다. 진짜 많이 쌓았어요. 파스텔까지 쌓았어. 그러니까요. 여기 돌리려고 했는데 이 친구가 무서워졌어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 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일렘 멀록 이거 써야겠는데. 아니야, 일단 팔아보자. 땅소금. 아, 얘 쓰기 싫고 나 늪지 스캔몰로 쓰고 싶은데. 이거 한 번만 치자. 손목이기도 괜찮은데 멀록으로 몰아가려고요. 세트라이. 네, 멀록으로 몰아갈려 했죠.
아니, 천목이기도 괜찮은데 다 멀록 쓰다가 마지막에 다 독 넣는 것도 괜찮더라고요. 네 번 칠 수 있겠지? 얘 화났네. 브랄한테 십 댐 맞아가지고. 화가 많...
수호자 여러분, 지금 공격하세요! 복수의 다오.
좋아요. 딱 깼고 메달. 왜 화가 많이 났어? 왜 이렇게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화가 많은 친구구만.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아, 필요 없네요. 성공형 쓰자 그냥. 아웅사 하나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고금 하나 더 쓸게요. 아, 세긴 센데 지금.
계속해.
계속 뺏어 먹어요. 예, 버프가 반이야. 사사 버프가 아니라 이 버프예요. 개, 저 개꼴 받아요, 고양이 사는 거. 얘는 너무 게이다. 기보전 시작했어요. 기보전 시작했어. 뭐 기원이 괜찮아요. 버프 뺏어 먹는 앤데.
또 이겼어?
버프 뺏어 먹는 게 얼마나 꼴 받는지 아세요? 꼴 받음. 나 이거 이성기물을 못 적어 하겠는데. 하나만 사자. 올챙이는 개잘 떠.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
풀리냐 이거? 눕스몰 나왔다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이제 키워야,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 그러니까 얘가 의미가 없어요. 솔직히 얘네들 의미 없어. 얘네들은 쓰레기예요 사실. 초반에 나왔으니까 키우는 거지. 얘네 둘은 쓰레기야.
월전대를 파는 게 맞을 것 같은데. 얘 좀 늦게 깼다, 루칭 요리. 지금 깨면 답 없는데. 이렇게 화가 많이 났어. 피도 많은 친구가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풀렸네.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깐족의 껍질, 반깐족의 껍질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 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너 좀 약한데, 친구야. 마입이 좀 셌던 것 같다잉.
승리는 제 운명이에요.
영문 좀 나중에 써도 되는데. 하진 않은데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뭐 하는 것 같아.
애들 덱이 다 나사가 살짝 빠졌는데. 아, 덱이 다 나사가 좀 빠졌는데요. 진짜 로우큐 걸렸나 보다 이 판은. 아, 나사가 빠졌어. 음, 죽었다.
승리는 제 운명이에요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안 되겠어, 먹고.
연습은 완벽의 어머니.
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 말이야.
아, 진짜 더럽게 안 풀리네. 앵문 진짜 잘 나온다. 약할 텐데. 앵무 그냥 사놔야겠네. 왜 이렇게 안 풀리냐? 풀려야 되는데.
깐족의 껍질, 안 깐족의 껍질.
이제 사박이는 또 봐야 되고 참
수호자 여러분, 지금 공격하세요.
애매해요. 오케이. 여기 공격력 이가 모질라네. 아이고, 이긴 이겼다. 잘 키웠다.
승리는 제 운명이에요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앵무 황금이 먼저 되겠는데?
그걸로 세 개째야.
예.
<laughs>
앵무 황금이 먼저 되는 거 봐.
아, 진짜 안 풀린다.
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 쥐만 빼고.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.
모들 의미 없는데.
쥐만 빼고.
어, 얘 진짜 안 풀린다. 왜, 왜 안 풀리지? 누가 멀전대 한 열 개 복사해놨나? 좀 심하게 안 풀리는데, 이거? 아이고, 이러면 앵무가 의미가 없지. 올독이네, 그리고. 이래서 천분의 두 발 빨리 걸면 안 되는데, 원래. 아. 아이고, 딜 센 거 다 하나도 못 잡았네. 얘 뭉치면 다섯 개야, 얘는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앵무 쳐내고 가야겠다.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
좀 풀려봐라잉. 그래, 드디어 풀리네. 쓰라야. 뭘 하긴 해야겠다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 다시 돌아가렴.
아, 너 키우긴 늦었다.
겁없는 하수인아.
봐봐, 이게 처먹잖아. 지금 뭐 상관없는데 처먹잖아.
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모르셨구나.
<laughs> 당신은 제 마법의 상대가 되지 못해요.
한번 하나 타는구나. 어쨌든 이겼어.
내가 황금독 들고 있으니까 독이 안 쳐나오지. 황금독 쳐들고 있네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야수. 야수? 야수. 어, 이거는 그냥 낌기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독 나왔다. 여기 먼저 가자. 안 붙네.
것 같아.
개구리 완성을 했네. 많이 빡센데 얘. 앵무만 없이 다 있어요. 앵무만 없어 얘. 환생까지 말려있어요. 끔찍하다. 네, 천보야 다 발라놨어요. 아, 리븐이 잡혔구나. 방금에 영, 왜 방금에 천보 안 박혔냐 저거? 어쨌든 내가 이기긴 했는데 방금 왜 저거 안 박혔어요? 아니 그 환생되는 거 그거 안 보였는데? 이거 얘 파업했는데요 이거 근데 영능? 왜 파업했지? 버그 걸렸나? 아니 영능 파업했음. 영능이 일을 안함. <laughs> 아니 버그 터졌네 생각해보니까. 왜 영능 일 안하냐 얘 거.
또 이겼어?
아, 세계에서 버그 걸렸네.
대박이야!
세계에서 버그 걸렸구나.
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아이씨, 독을 어디다 바르지? 독 발라야 되는데.
차 한잔 하겠어?
약한데? 뜻이 너무 약한데요? 요리책보다 센 <laughs>
쏟아버렸어.
메달? 이게 맞나? 반사 무한리필한다. 하지만 우리한테 히드라가 있어. 스탑. 이겼다. 화면만 찾으면 될 것 같은데요? 화면 찾으러 가야 되겠는데.
혼돈의 칼날 가동!
요리책이 근데 생각보다 느려요. 몰락집에 더 빠를 때도 많아요. 메달은 필드에 있는 걸 계속 키우는 거고 요리책은 계속 바꾸는 거잖아요. 그거 차이 좀 있어.
대박이야!
화이트도메인 찾고 싶은데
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황금을 지대를 만들었나? 그냥 상대 개체수라도 먼저 줄이는 게 맞겠다 지금은. 그냥 갑시다. 어, 앵무새 찾았네. 황금 찍었네 한 번에. 또 버그 또 터졌는데? 아니 저 잿빛가지 저 버그 있는데요 여러분? 영능 발동을 안 하는데? 왜 이러는 거지? <laughs> 영능 발동을 안 함 저거. 아니 병신 게임이네. <laughs> 영능 발동을 안 하는데? 무슨 게임이 이러냐? 저 봐요, 영능 발동을 안 해. 이게 맞나? <laughs> 게임 진짜 쓰레기 같네. 왜 이래 게임 엔진.
근데 맛이 갔네. 이겼잖아요. 이게 뭐야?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왜 이래? 마팅이가 갔는데? 맛이 갔는데? 모르겠어요. 맛이 갔어. 어쨌든 맛이 가버렸어. 일풍조 화면아 마이도메인. 이겨서 그래요. 뭔가 버그가 있어 지금.
일어나, 나의 투사여.
버그가 있음, 버그가. 질풍까지 걸어야 되는데 앵무를 파는 게 맞을 것 같은데. 앵무가 솔직히 별 필요가 없는데. 아니, 앵무가 필요가 없어요 지금. 앵무가 필요가 없음. 왜 올려요? 앵무가 필요가 없다니까.
라는 건 잊지 마.
내 컷. 도발 왜 안 걸리냐고. 자꾸 왜 자꾸 저래. 그만해 진짜. 아니 도발 왜 안 걸려. 이분들 죽어야 되잖아 원래. 내 눈에 안 보이는 건가? 뭔가 버그가 있어요 지금. 아유, 뭔가 버그가 있다니까. 그러니까 환생하면 도발이 걸려요. 그리고 저 뒷대 다 도발 안 걸리는 거 안 보이세요 여러분? 저 뒷대 도발이 다 안 걸리잖아 지금. 다 도발 걸려야 되는데 그냥 뭔가 충돌을 했어. 그니까요. 뭔가 맛이 갔다니까? 뭔가 버그가 터졌음 이거. 어 진짜 맞았어 이번에. 근데 팔 딜이 아니야. 십삼 딜 때렸는데 십 딜 맞았어.
승리는 제 운명이에요.
아니 나 십삼 딜 때렸는데 십 딜 맞았는데? 근데 조금 올리는 건 의미가 있겠다. 화면 자리 바꾸면 되고. 근데 질풍이 안 나온다. 질풍 찾으려는 건데 사면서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퍼보면 의미 없고. 의미가 없진 않은데 무조건 터지잖아 생각해보니까. 퍼하면 쓰는 게 맞긴 하네. 예, 그런가 봐요.
그러니까 계속 그거 걸리는 거예요. 약간 저거 버그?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안 나오네 뭐가. 얘 하나 버리면 질 것 같은데 근데. 처음은 써야 되는 건 맞는데
특별한 폭탄 필요하다.
여기 좀 둬가지고 앵무라도 같이 잘라야겠는데. 다섯 번째 도수. 상대 이러면 질 데가 없음. 상대 이름 질 데가 없음. 원핑은 잘했다잉 이번에. 진짜 별 버그가 다 있다야. 별에 별 버그가 다 있네요. 지지.
혼돈의 칼날 가동!
안 죽었는데? 아니 안 죽었어.
승리는
아 진짜 버그. <laughs> 안 죽어. <laughs> 아 씨, 안 죽었어. 이게 뭐냐고 버그 진짜. 이거 뭘 더 어떻게 해야 돼. 아 질풍 찾아야 될 것 같은데. 아, 야, 질풍 왜 안 나오냐 아까부터. 근데 꼴 받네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나왔다. 전보내가 꺼지는 게 맞겠는데.
대마여 전진하라.
<laughs> 자기 우주에서 자기가 우승하는 걸로 하자고요. <laughs> <laughs> 올루. 아, 폭파원 때문에 되게 여섯, 다섯 자리를, 아, 여섯 자리를 쓸 경우에는 리븐 일 타 두는 건데 상대가 거기까지 생각 못 하나 봐요. 일곱 자리 쓰면 근데 제가 선빵으로 저거 폭파원 터져버리면은 리븐 죽어요. 안 돼, 그럼.
혼돈의 칼날 가동!
끝났다. 진짜 끝났다. 야, 진짜 끝났다. <laughs> 이런 가짜 게임, 씨. 못해 처먹겠네, 씨.